Insert 디올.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튼 이유는 바로 디올에서 선물이 왔어요. 짠! 그래서 내가 뭐지 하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디올 행사를 다녀왔었거든요. 그때 참여를 해서 선물을 받은 건데 이제 회사에 도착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쓱 받아가지고 안에 내용물을 봤더니 너무 알찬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어왔길래 너무 감사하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또 새 화장품이 들어왔으니까 리뷰를 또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리뷰를 찍을 겸 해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말이 긴 거보다 제가 바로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봉이.
자, 일단 첫 번째로 피부를 하겠습니다.
누구냐 너?
디올에서 정말 유명한 제품이 파운데이션인데 제가 사실 촬영장에서는 진짜 많이 받아봤는데 제가 이렇게 직접 써보는 건 처음이라서 약간 떨려요. 그리고 진짜 좀 신기했던 게 이 케이스가 딱딱하지가 않고 이게 뭐지? 이렇게 말끔하게 들어가요. 나 입술 색깔 너무 없나?
아봉이.
그럼 이걸 좀 써볼까요? 좀 약간 제형이 묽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되지도 않고 제 피부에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라보는데 엄청 가벼워요. 촉촉한데 와! 되게 벨벳 느낌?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여름철에 하기 너무 좋고 사실 이건 여름이고 뭐고 상관없지. 그리고 이렇게 가벼운데 커버력도 엄청 좋네요. 지금 커버가 잘 안 될까봐 걱정했었는데 시작이랑 좀 많이 다를 거예요. 피부결만 정리해도 약간 사람이 이렇게 좀 사람이 되는 느낌이에요. 자신감이 좀 생기는? 자, 그래서 이제 눈썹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디올 백스테이지 브로우 팔레트인데 오! 항상 새 거를 열 땐 기분이 좋습니다. 짜잔! 디올의 이렇게 케이스를 열면 어머나! 이렇게 디올 모든 로고들이 다 새겨져 있어요. 아까워서 못할 것 같아. 제가 눈썹이 원래도 연한데 끝부분이 심각하게 연해요. 그래서 항상 눈썹을 그려줘야지, 안 그러면은 너무 이목구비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안 그래도 제 이목구비들은 자기 주장들이 다 흐리멍텅해요. 그래도 나름의 조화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목구비지만
이게 무슨 소리야?
눈썹도 생겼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는 아이섀도우! 딱 모든 데일리로 쓰는 컬러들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저는 요즘에 꽂히는 게 그레이톤에 눈이 약간 좀 진하게 음영을 빡 주는 차콜 컬러를 찾았는데 딱 마침 있으니까 이 메이크업에 어울리도록 좀 해볼게요. 누드톤, 매트한 누드톤 컬러. 그냥 베이스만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 두 번째 있는 뭐야 이게?
너 올해는 영어 하나라도 진짜 끝내보고 싶.
오컬. 황토색으로 눈에 좀 더 아까 했던 베이스에 똑같이 베이스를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제가 쓰려고 했던 이 차콜 컬러로는 쌍꺼풀 라인 쪽에 눈매를 강조해볼게요. 쌍꺼풀 라인 쪽을. 그리고 이걸로 끝에 부분을 블렌딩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눈은 완성!
아붕이,
얼굴에 입체감이 없거든요, 지금. 제 얼굴에 필요한 건 입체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 여러분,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코스메틱 그 종류가 뭐다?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아, 이거 진짜 기절합니다, 기절. 여러분도 기절하지 마세요. 심장 약간 청심환 드세요. 하이라이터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청심환 드시고 제 거 보세요. 아! 기절하죠, 여러분. 어떡해. 발색 일단 안 했거든요? 발색을 일단 안 했는데 느낌으로 알잖아요, 우리는. 코덕들은 느낌으로 딱 오잖아요. 아, 이거 발색 지렸다. 오졌다. 약간 발색계 얘가 그냥 끝판왕이다. 막 이런 느낌이 오잖아요. 저 느낌 왔어요. 그 중에서 제가 반했던 거는 이 핑크 컬러가, 제가 하이라이터를 진짜 요즘에 미친듯이 모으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 핑크는 못 보던 핑크예요. 그래서 제가 이 메이크업은 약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살짝 발라볼까 그래도? 핑크와 약간 차콜, 골드들의 만남. 자, 여러분 잘 보이라고 몇 번을 할게요. 헉! 어머! 어머! 핑크 색깔, 여러분 핑크 색깔! 이게 핑크고 제일 진한 거 화이트, 그 다음에 옐로우 톤 하이라이터인데 핑크 톤을 지금 당장 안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바로 써볼게요. 약간 포인트 컬러처럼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사실 핑크를 워낙 사랑해서 안 어울려도 어울린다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울려요. 괜찮아, 괜찮아. 이제 쉐딩이 저한테는 또 필수죠. 있던 광대도 없애주고 있던 볼살도 없애주고 짠! 여기도 마찬가지로 디올 로고들이 이렇게 위에 두 개는 하이라이터, 그리고 밑에 두 개는 쉐딩. 이것까지 하면 지금 좀 너무 저한테 셀 것 같고 밝은 contour 섀도우로 제 볼들을 한번 싹 없애볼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립을 이제 하겠는데 짠! 이거 역시 하나도 빠질 게 없는 MLBB 컬러로 정말 색깔, 색조의 장인이십니다. 되게 막 금방 녹는 듯한 제형이에요. 약간 아파 보이네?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아닌데? 아파 보여. 다시.
아붕이,
마지막에 매트한 걸로 그냥 바꿔볼게요. 매트한 컬러, ombre 컬러, ombre.
이 컬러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듭니다! 짠! 이렇게 해서 저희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진짜 끝났어요, 이제. 여기 있는 걸로만 간단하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약간 리뷰 형식으로. 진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파운데이션이 진짜 너무 좋네요. 이거는 진짜 따로 파우더를 바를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그냥 끈적함 없이 부드럽게 잘 표현이 됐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이게. 제가 그 화장에는 스킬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재밌게 그냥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 끝났어, 오빠. 오프닝 찍어야 돼. 5분 안에.
그거 진짜 조회수 안 나온다.
왜?
왜 전문가 그냥 말해주는 거야.
왜? 왜 그래?
이런.
아, 시끄러워.